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카맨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들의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있었을까요? 궁금하시죠? 자, 오늘 이야기도 빨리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제트와 쇼미더머니, 그리고 저 카맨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함께 하시죠. 아니, 어디 갔어? 가제트! 야, 어딨어? 가제트!
나 찾아요?
야, 뭐야, 왜 거기 들어가 있어?
작업하고 있는데? 들어와, 들어와.
아, 뭐 하는데?
연료필터 풀어요.
가솔린 연료필터 교환한다고?
예. 왜 나만 이렇게 빡신 거 아닌겨?
야, 지금 쇼미더머니 더 힘든 거잖아. 야, 너 잡으러 온다.
형이거든?
커버에는 피스 네 개?
예, 피스 네 개. 안에서 또 잔뜩 컸죠?
와우, 먼지.
아, 아따, 뭔지.
뭐하는데? 말 좀 해주고 해.
말이요? 커넥터 분리하고 있습니다. 커넥터를 분리, 아유. 분리하고, 예, 뺐어요.
어, 뺐어, 뺐어.
죽이네.
연료 호스만 빼면 되겠네? 아, 커넥터 하나 더 있다, 야.
네. 잘 풀리려나 모르겠다.
좀 오래된 차들은 아, 볼트 하나 풀기도 무서워.
그죠?
부러질까봐.
아이씨, 안 빠지네.
안 빠지는 거야, 못 빼는 거야?
못 빼는 거죠. 아, 뺐고.
와, 저 팔 밀리미터 볼트 풀기 어렵겠다. 공, 공간이 영 안 나오겠는데?
네, 그래도 어떻게 풀어봐야죠. 붙여놓고.
에어로 부는 이유를 설명을 해드려야지. 너만 알고 있으면 어떡해.
이 뚜껑을 열게 되면 이 안으로 모래 같은 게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사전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부는 겁니다.
오, 뺐다.
아,
오, 냄새. 어우, 이발 냄새.
어, 똥가.
오, 냄새. 어우, 취하다, 취해.
<laughs> 냄새.
어우, 맞잖아요. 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나 여기 빡시네.
뺄 건 다 뺀 거 아니야?
예, 다 뺐어요.
팔 밀리미터 풀어면 되네요. 팔 밀리미터만.
제일 불안한 건데 저거?
그러니까 이게 부러지면은 참 안 돼.
난감하네.
부러지면 레탱거 바꿔야 돼.
어휴, 각도 되게 안 나오는데.
공간이야, 각도가 아주. 야, 너 가제트잖아. 손을 좀 작은 걸로 바꿔.
응, 응, 안 돼.
가제트 전동판을 좀 작은 걸로 바꾸면 되지.
해봤는데 힘이 없더라고.
어우 씨, 냄새 죽을 것 같네.
그니까.
어제 먹은 소주가 올라올라고 그래.
야, 이거 뭐 오늘 안에 끝나갔어?
아이, 좀 뜯기 편한 데다 이게 만들어 놓지.
지금 제조회사 디스하는 거야?
아니야? 나도 가, 같은 회사 차 타고 다니는데. <laughs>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악덕업주는 가제트 차를 바꿔줘라 그러시더라고.
아, 그, 그 있, 있었어요.
봤지?
응.
그래서 형이 차 바꿔줬어, 안 바꿔줬어?
육 기통에서 사 기통으로 바꿨었잖아. <laughs>
그래도 바꿔줬잖아. 더 큰 차로. 저는 구독자 여러분의 그 한 말씀 한 말씀을 적극 실천합니다.
잘 풀리는데, 아우, 공간이 너무 좁다.
그래서 잘 풀린 게 어디야, 안 부러지는 게.
그러게.
네, 연료 필터를 교환하려고 가제트가 트렁크 안에 들어가서
아, 죽을 것 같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솔린 차량이라고 무조건 다 이쪽 트렁크 쪽에 있는 건 아니고요. 뒤쪽 시트 밑에 있는 차종도 있고, 또 현 차종처럼 이거 트렁크 안쪽에 들어가 있는 차종도 있고요. 나 도대체 연료필터 언제 볼 수 있는 거야? 아.
내년 요맘때.
자가정비 하시는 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
주의점? 볼트 엄청나게 조그맙니다.
딱 부러져 버리지.
과도한 힘으로 조이거나 풀면은 뚝! 그건 이제 초, 초난감이지.
너도 지금 난감했으면 좋겠다.
나요?
음, 막 울면서 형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해? 부러졌어. 막 울면서.
그럼 형 사비로 탱크값 물어주면 되지 뭐.
반반하자, 반반.
반반. 우리가 무슨 호식이도 아니고 반반이.
형 영상에서 광고하지 말라고 그랬지.
아.
나오나요? 아, 공간이, 공간이.
예.
조심, 조심.
조심조심. 아, 더 엄청 길다.
내 차처럼, 애인처럼.
뭐야,
오, 나왔다, 나왔다. 스톱, 기다려. 차 안으로 휘발유 들어갈 수 있으니까 뭐 가져올게. 받, 받칠 거야?
예. 어. 냄새 죽이네.
어, 죽인다, 냄새 진짜. 어. 나왔다, 나왔다. 어, 크다, 커. 어.
받아줘요? <laughs> 어디가?
나, 어, 배 아파. 화장실 갔다 올게.
이런 똥 싸고 있네.
빨리, 빨리 나와. 쟤 뭐하냐, 쟤는? <laughs> 야, 제발. <laughs> 뭐하는 거야? 야, 너 왜 바닥을 기고 다녀?
떴다 내렸다 귀찮아요. 아, 지금부터 연료 필터를 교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떼셔야 될 거는 요 샌더, 샌더락에서 연료 뜨개, 뜨개를 먼저 떼야 되는데요. 보이실라나? 여기 안에 보면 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타 잭, 연료펌프 모타 잭을 빼주셔야 됩니다. 보이시죠? 예.
다음으로 모다, 모터를 빼겠습니다. 모터를 빼실 때 보면 여기 오링이 하나 있는데요. 얘가 안 빠졌나 안 빠졌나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오링 보이시죠? 오링? 이게 연료 필터인데요. 필터는 지금 위치가 위치상으로는 여기 요 안에, 여기 보이시죠? 요 안에 들어있습니다. 요만하게 색깔 보시면 까맣게 보이실 겁니다. 전체적으로 뭐 빠진 게 있는지 확인을 한 후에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모터는 조립하실 때 요 오링이 잘 있는지 꼭 확인하신 후에 여기 안에 보면 오링 들어간 자리가 있는데 거기다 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모터 잭. 지금 이 부분에도 오링이 두 개 들어갔는데요. 있는 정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이는 키들 요 자리에 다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소리 나면 장착이 잘 된 겁니다. 잘 들어갔는지 확인한 후에 샌더죠. 연료뜨개를 장착하겠습니다. 얘 주의하셔야 될 게 여기 보면 여기 뜨개 있는데요. 얘는 강제로 이렇게 제끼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닿지가 않기 때문에요. 연료 필터를 교환이 다 된 겁니다. 여기는 지금 녹이 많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그라인더로 갈아낸 후에 색칠을 해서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그동안 수고, 수고했어, 헌호야. 잘가.
에?
잘가. 중국으로 보낼게. 이쁘게 잘 막아놨는데 아주.
그럼요. 뭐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치, 이물질 들어가면 안 되지. 위에 다 말랐어?
아이, 아무도 나죠?
오, 좋아 좋아.
다 말렸죠? 드라이기 같다.
아, 이거 주의할 점 좀 얘기 좀 해줘봐.
주의하실 때는 요거 아까 말씀드린 샌더 꺾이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조심해서 집어넣으셔야 돼요.
방향 잘
최대한 안 걸리게.
들어갔나요?
네, 들어갔습니다.
오링도 안 씹혔죠?
네.
그 다음에 작은 볼트를 하나씩 하나씩 손으로 다 걸어줘야 되겠죠?
아, 이게 제일 빡신 것 같아.
그치, 공간도 안 나오고. 손으로 다 걸었죠?
네.
최대한 손으로 볼트를 다 나누어서 조여주시고요. 자, 손으로 다 조였다면은 아주 매우 작고 약한 볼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토크렌치를 사용해서 구형 토크로 조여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오버 토크가 될 경우에는 볼트가 부러질 수가 있어요.
딸깍. 아, 나 이 소리가 참 좋더라.
음.
커넥터 연결했고 하나는 남았고 연료호스 꽂았고 하나 더 꽂아야지. 연료호스.
응, 꽂아야지.
경쾌한 소리 들려주세요.
아, 딸깍. 됐고, 뭐 빠진 거 없지? 그 다음에 뻥!
커넥터가 각기 다 다르기 때문에 바뀔 일이 없겠지?
바뀔 수가 없죠.
바꿔 끼는 것 자체가 천재지.
껴지질 않으니까. 다 됐고요. 시동 한번 걸어봐야죠. 시동 걸어줘요. 시동 걸 때 연료가 새는지,
새는 거 없잖아.
연료 새는 건 없습니다.
오케이, 출발합시다. 네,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자, 오늘의 주인공이었죠. 연료필터. 연료필터는 내연기관 자동차라면은 다 있죠. 디젤에도 있고 가솔린에도 있고 또 엘피아이 차량에도 있고 연료필터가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연료필터의 중요성은 디젤이 더 강조가 되고 있죠. 네, 맞아요. 디젤이 훨씬 더 비중이 높습니다. 하지만 엘피아이도 마찬가지고 또 가솔린 차량도 마찬가지고 연료필터가 중요한 건 또 사실입니다. 가솔린 차량에도 연료필터만 따로 이렇게 공급이 되고 있고요. 연료필터 어셈블리로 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디젤도 마찬가지죠. 엘피아이도 마찬가지고. 자, 연료필터 어셈블리의 가장 큰 구성품에는 연료필터, 그리고 연료 샌더, 연료 압력 레귤레이터 등등 여러가지 부품들이 합쳐져서 연료필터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죠. 자, 연료필터. 가솔린에서 연료필터는 예전에 유사 휘발유가 있던 시절이나 아니면 무연이 아닌 유연 휘발유가 있던 시절에는 가솔린 차량도 연료필터를 많이 교환을 했어요. 그런데 요 근래에는 가솔린의 연료필터의 중요성이 조금 낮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큰 문제가 막 발생하는 경우도 많이 적어졌어요, 상대적으로. 하지만 연료필터가 중요하다는 사실은 절대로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연료필터가 고장이 났을 때는 어떤 증상이 발생할까요? 대략적으로 이제 연료 압력이 낮아진다거나 또는 최악의 경우, 정말 최악의 경우 꽉 찼을 경우에는 연료가 공급이 안 되겠죠. 그런 경우는 상당히 없더라고요. 실무적인 부분에서 가솔린의 연료 필터가 꽉 막혀서 시동이 불능한 상태로 오는 경우는 극히 드문 경우입니다. 오히려 연료 모터의 불량이 더 많이 발생을 하고요, 상대적으로. 그래도 차량을 좀 아끼고 사랑하신다면은 노후 차량일수록 연료 필터를 교환하시는 거를 저는 조금 권장합니다. 안에 내용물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카트리지가 들어가 있죠. 얘도 상당히 많이 오염이 됐어요. 이게 검게 변한 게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당장에 큰 문제를 발생하지 않는다 하여도 연료 압력의 낮아짐이 발생을 하면은 자동차로서는 또 문제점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겠죠. 필터에 이물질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저항이 발생하겠죠. 저항. 저항이 발생하게 되면 연료가 엔진 쪽으로 가는 압송되는 과정에서 압력 저하가 분명히 발생하는 건 사실입니다. 아, 자가정비도 가능하지만 조금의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가정비보다는 정비업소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제트와 쇼미더머니 그리고 저 카맨의 이야기가 재미있고 다음 영상이 기다려주신다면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감사합니다.